지금 캐릭터 이름도 예, 굉장히 그 아이돌과 비슷한 이름을 이제 가지셨는데 동방유민이죠. 네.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팀 강매강으로 나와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 박세완 씨 어때요?
바로 안녕하세요, 서인서예요. <laughs>
해볼까요? 해볼까요? 자, 우리 그 세완 씨가 써올린 작은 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동방유민부터 시작을 해서 마지막에 우리는 강매강이에요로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방유민이에요.
안녕하세요. 무중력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환이에요.
싸줘야지, 싸줘야죠. 이거
작년에 이사를 드렸는데.
안녕하세요. 정환이에요.
안녕하세요, 서인서입니다.
안녕하세요. 탄식이에요.
우리는
우리는
강매강!
네, 안 되겠네요. 죄송한데 좀 더 연습을 하고 데뷔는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우리 감독님이 탄식을 <laughs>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자, 너무 좋은데요? 음악이 너무 신나서 이걸 안 할 수가 없어. 어우, 저기.